너는 핸드폰 만지면 좋아하는구나. 그지? 좋아? 아, 게임 뭐야? 한번 해봐.
아, 우리 친구들 불났을 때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진짜 안 무서워요? 네! 이따 아저씨가 저 위에 불을 내놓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불나는 거 한번 볼 거예요. 네! 자, 불이 나면 아주 무섭겠죠? 그리고 친구들이 다칠 수가 있겠죠? 자, 안 무섭고 안 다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친구들이? 도망가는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그래서 아저씨랑 같이 또 한번 오늘. 어? 무슨 소리예요? 이 소리가 왜 나는 거예요? 그렇죠. 불이 났다고 친구한테 한 모금만 마셔도 우리 친구들이 기절하고 쓰러질 수 있는 나쁜 연기예요. 이 연기가 하늘부터 생겨요? 아니면 도망쳐 내려오면 돼요?
아, 내려옵니다. 우와. 박수자. 최고.
빨리 도망가요.
불이 해야지.
자, 올라오세요.
화이팅! 싱글벙글인데, 예지? 미래의 소방관 예지 화이팅! 소방관 되고 싶다 손 들었거든요. 우와, 너무 잘한다. 빨리 불렀어요. 빨리 나와야지.
하나도 안 무섭죠?
불이요.
자, 헬멧. 잠깐, 이제 받으실 수 있어요.
정훈이 멋있다.
가만히 계세요.
우와. 와, 명훈아. 이야, 홍정훈 너무 잘한다. 이야.
자, 다리 내리고.
규비 화이팅! 화이팅!
자,
이야, 우리 소희 너무 잘한다.
안 무섭죠?
화이팅!
다른 친구들은 못해요.
너무 잘한다, 소연이도. 자, 서세요.
자, 꽉 잡아요, 이렇게. 꽉 잡아. 그렇지. 꽉 잡아요. 그렇지. 나.
서연이 화이팅! 오, 내려왔어요. 잘했어요. 서연아, 서연아, 선생님 너
자,
내려와. 저 맛있게. 아유.
올라갈게요.
아저씨가 밑에 있으니까 꽉 잡아요. 꽉 잡아. 꽉 잡아.
잡아야지, 손 잡아.
그렇지.
준혁이 잘했어.
밑에서 좀 내려.
화이팅! 줄 잡아요. 서연아, 줄 잡아. 줄 잡고. 줄 잡아야지.
내려.
우와! 서연이 최고다. 너무 잘했어요.
아우, 잘했다.
기현아, 괜찮아. 아니,
꽉 잡아, 준영이.
준영아!
아유.
준영아, 손 잡아야 되는데 이거.
내려. 밑으로 내려, 내려, 내려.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준영이.
얘 안 내려오거든.
잘했어. 준영이 잘했어요.
얘가 약해가지고 이 친구.
동현이가 동현이? 동혁이?
자, 앉아요.
동혁아.
앉아요. 앉아요.
있으니까 꽉.
준영아, 이리 오세요.
선생님한테 가세요. 선생님한테.
준영아, 여기.
아우.
아, 잘했어. 이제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준영이 어디가? 그래, 거기 앉아. 아우, 친구. 거기 앉아.
나 내려놔. 내려, 내려. 밑으로 쭉 내려.
동혁이 화이팅!
줄 내려. 줄 잡아놔요. 잡아놔요. 일로 와요. 같이 올라가. 올라가 같이. 올라가 같이 빨리. 자, 다리 내려요. 그렇지.
출발!
아, 잘했어.
줄 꼭 잡는 거야. 도와주세요.
서윤이 화이팅! 서윤이 화이팅!
아, 잘했다. 밑으로 쏙 내리세요. 그렇지. 다리 쏙 빼고. 아, 잘했어요. 그렇지. 아, 잘했다. 자, 밑으로 쏙 내려요. 다리 쏙 빼고. 자, 도망가요. 자, 잘했어요. 자, 우리 친구.
준비하세요. 야, 우리 친구들 성공할 수 있을까요? 야, 잘했어요.
와, 잘했어요, 친구들.
박수.
박수.
자, 우리 친구들 나눠.
자, 내려오세요.
아,
내려오세요. 손 놓고.
이렇게 가봐요. 자, 우리 친구들 일로 와요. 일로 와요.
5살 친구 이쪽으로 오세요.
다 탄 친구는 밖에 나가서 이쁘게 두들기 서 있으세요.
선생님 따라가. 미끄럼틀 탈 거야. 얘네 미끄럼틀 탈 거야. 준영이 일로 오세요.
우리 다 탄 친구는 밖으로 나가면 돼요. 밖으로 나가서 선생님 앞에 이쁘게 줄 서주세요. 나가세요. 이제 밖으로. 밖에 있는 선생님 앞에 나가세요. 준비.
아니, 안 깜깜해. 요렇게 불빛을 따라서 초록색 화살표를 따라서 입을 막고 입을 막아주세요. 입을 막고 가주시는 거예요. 입 막고 화살표 따라서 얼른 얼른 가주세요. 화살표, 화살표. 자, 괜찮아. 선생님 뒤에 있어. 화살표 따라서, 화살표 따라서 입을 막고 가는 거예요. 불나면. 자, 입 막고.
자, 이쪽으로 나와주세요.
야, 우치는 저 뒤로 가요. 자, 빨간색 안전벨트 어디까지?
자, 여기 아저씨
어디까지?
자, 한 칸 올라갈까요? 그렇지. 자, 내리고.
다리 꼬였다. 자, 이제 그만 타면 돼요. 자, 빨리 그만 세요.
허리 당기고, 당기고, 우리 친구
자, 아까 선생님 올라가는 빨간 친구 저기 가요.
기다려요.
여기서 잠깐 기다려요. 알았지? 올라가지 마요.
여자친구 이렇게 잡으세요. 잡아요. 기다리고 있어요.
기다리고 있어요. 자, 다리 내리고, 다리 내려요.
그렇지.
올라가. 다리 내려요.
내려요.
들지 마, 무거워.
기다려요. 올라가요, 조심.
빨리 도망가요.
차례.
밑으로 그냥 내려봐요. 밑으로 내려봐요. 안전벨트 밑으로 내려봐요.
차려.
밑으로 내리라 그랬잖아, 아저씨가. 밑으로. 너 아까 시범 보여준 친구가.
여기만 꽉 잡아요. 좀 아래. 그렇지.
다리 내려.
다리 내려요. 앉아요.
무서운가 봐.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이거 쓰는 거잖아. 근데 난 저거.
다리 짝 펴고, 짝 펴요. 그렇지. 내려요. 다리 짝 펴요. 짝 펴. 큰일 났다. 고장났다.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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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려와. 마지막. 일로 나올 뻔했어. 발로 빵빵 차요. 빵빵. 발로 빵빵 차요. 빵빵. 빵빵 빵빵 빵빵. 어우, 잘했어요. 발로 빵빵 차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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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잘했어. 빨리 도망가요. 아, 벽에 붙어있어요. 위험하니까. 발로 빵빵 차요. 빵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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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 앉아요. 다 왔어. 앉아요. 앉아요. 다 왔어. 앉아요.